시편 137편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할까요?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천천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 땅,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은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시편 137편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지은 시입니다. 이 시는 그들이 포로 되어가는 곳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그리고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 장면이 137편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포로되어 간 곳에서 자기를 그렇게 고통스럽게 만든 에돔 족속들 또 바벨론 사람들의 멸망을 바라고 있는 그 부분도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드러나 있지요. 중요한 건 이 시의 핵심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 시를 쓴 목적이 무엇일까냐는 거지요. 이 점이 정말 중요한데 이 본문에서 시인은 장난으로 성전 노래를 부르라고 하는 바벨론 사람들과 그들의 요구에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그 대신에 에돔과 바벨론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후반부에 등장을 하지요. 그래서 일종의 저항하는 저항시였을 것이다 라고 학자들은 추측을 합니다. 아무리 바벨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짓밟아도 그들의 영혼에 있는 하나님 주신 그 자유함까지 빼앗아갈 수 없었던 거지요. 우리가 예배마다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의 핵심 가운데 하나가 찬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들 찬양을 드리실 때 늘 입술에서 찬양이 늘 읊조려지고 늘 찬양하고 싶어서 찬양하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때로는 찬양할 수 없는 그 상황에 있는 분도 있지요. 때로는 마음이 어려워서 찬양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예배 가운데 찬양의 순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본적으로 영광을 드리는 순서이기 때문에 이 찬양은 예배 드릴 때 꼭 빠질 수 없고 또 마땅히 해야 될 우리의 해야 될 일이기도 하지요.
그 찬양이 하늘의 문을 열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런 설교보다 찬양 가운데 은혜를 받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찬양 가운데 또 그 마음의 굳어짐이 다 풀리기도 하고 마음의 괴로움에 위로를 받기도 하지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 여러분들이 입에서 나오는 암송하는 말씀보다는 때로는 이렇게 흥얼거리는 찬양의 소리가 우리 입 밖으로 나올 때가 더 많고 더 이 곡조 있는 그 찬양들이 우리 머릿속에 또 우리 입술에 많이 불려질 때가 많게 되지요. 이 본문의 시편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을 담고 있는 일종의 눈물의 시입니다. 그들은 날이 새면 바벨론 강변에 모여서 시온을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근데 짐작해 보건대 예루살렘 다 멸망을 했습니다. 성전도 파괴가 됐습니다. 그들이 믿고 있는 신앙마저 다 무너진 것 같은 상황 가운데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모든 동족들은 어디로 팔려갔는지 주변에는 모르는 사람들만 있고 그렇게 그 자리에 그 강가에 바벨론 강가에 모였을 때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우는 것 외에는 아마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는 노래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보니엠이라는 그 그룹에서 불렀던 1978년도에 나온 노래입니다. 바빌론 강가에서라는 그 노래인데 이 노래가 노래의 뒷배경이 됐던 게 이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주제를 가지고 그 노래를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흑인들이 한 4명, 여자 3명과 남자 1명이 이 노래를 부르는데 굉장히 흥겹게 부르는데 그 내용은 굉장히 슬픈 내용입니다. 그런데 부르는 모습은 굉장히 흥겹고 곡조도 느낌에는 단조 같은 그런 의미지만 굉장히 이렇게 몸을 흔들어가면서 부를 수 있는 그 노래가 보니까 어떤 영화의 OST로 또 쓰이면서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이 알려지게 됐고 처음에는 흑인들이 불렀던 연가처럼 불렀는데 이제 백인들도 자주 부르는 그 노래가 되었다고 하지요. 그 노래에서 나오는 것처럼 어쩌면 분위기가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도저히 노래할 수 없어 수금은 버드나무에 걸어두었는데 근데 바벨론 사람들이 와서 야, 니네들 노래한다며 니네들이 고향에서 불렀던 노래 있잖아. 한번 노래 불러봐. 이렇게 노래를 시키는 거예요. 노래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시온의 노래 한 가락 한번 불러보라고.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호히 거절합니다. 우리가 부르는 그 노래들은 사람에게 들려주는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는 그 모든 노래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노래이기 때문에, 찬양이기 때문에 누가 불러본다 보라고 해서 부른다고 해서 그것이 이곳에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니었기 때문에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분이 4절에 나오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라는 거예요.
시온의 노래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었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듣기 좋으라고 부를 수 없다라는 단호한 거절이 있습니다. 그들은 비록 몸은 바벨론의 포로 있지만 마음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5절과 6절에 보면 가장 오늘 본문에서 이 유대인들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절입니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나라가 망하고요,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심정이 어떠했는지가 잘 드러나고 있지요. 이들 눈에는 어떤 것이 가장 눈에 크게 들어오냐면 바벨론 도시 안에 있는 큰 신전이 눈앞에 들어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한없이 초라해 보였겠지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절대로 잊을 수 없다라고 지금 이 시편 기자가 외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즐거움을 누리자고 예루살렘에 있는 일이 생긴다면 손이 말라 비틀어지고 내 입에 입술이 닫히고 내 혀가 천장에 붙을지라도 말을 못한다 할지라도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의 단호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거지요. 7절과 8절에 보면 이스라엘 포로들은 예루살렘이 불타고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오고도 오던 끔찍한 일들을 결코 잊을 수 없다라고 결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반드시 그 원수를 갚아달라고 7절과 8절에 이야기하고 있지요. 바벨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갔지만 결국 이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만큼은 그들 가운데 그대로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이 세상에 살아야 하는지를 깨우쳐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의 심정일 때가 있었지요. 우리나라도 보면 일제강점기 가운데 우상숭배하도록 신사참배를 강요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공산치하 때 하나님을 부인하도록 강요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자칫하면 차별금지법이라는 것이 통과가 되어지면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에도 힘들어지는 시대가 곧 올 수 있는 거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말씀을 무시할 뿐 아니라 하나님에 대하여 적대적인 풍조가 심해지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한 사람이 공직에 갈 때 그 사람을 앉혀놓고 그 신앙을 부인하게 만들기 위해서 기독교 탈레반이라는 말을 했던 한 당의 의원의 소리를 들으면서 한 사람의 신앙과 그 믿음에 대해서 저렇게까지 공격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바르지 않지요. 근데 그 사람이 누구였어요? 신학을 공부했던 전도사 역할을 했던 사람이었던 거지요. 한 사람은 진화론과 창조론을 이야기하면서 왜 공직에 나가는 사람한테 그 사람이 믿고 있는 창조에 대한 부분을 또 콕 집어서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세상은 우리가 믿고 있는 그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렇게 공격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목사 아들입니다. 저 내 아들들을 잘 키워야겠다. 쟤네들을 국회의원으로 보내지 말아야겠다. 국회의원 보냈다가 신앙이고 뭐고 자기의 위치를 지키기 위해서 신앙도 저버리는 목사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에 있는 목사 자녀들만 잘 살아도 이 땅 변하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문득 드는 거예요. 목사들 아들 자녀들만 제대로 신앙 지키고 잘 살아도 지금 이 땅에 있는 목사들의 자녀가 몇 명이겠습니까? 이 땅 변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참 회개가 되더라고요. 세상은 지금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여러분들 회사 생활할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사회생활할 때 믿음이 있는 것 드러내고 드러내고 신앙생활하기가, 사회생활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 지금 더합니다. 뿐만 아니라 온갖 화려함과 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세상 노래를 하라고 유혹하고 또 강요하지요. 잘 살고 잘 입는 것이 제일이라고, 맛있는 거 먹고 즐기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도 바벨론을 위하여서는 노래하지 않겠다는 결단이 있지 않으면 세상 가운데 함몰되어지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삶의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요. 바벨론 사람은 반드시 무너지고 말 것이기 때문에 세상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8절에 보면 멸망할 딸 바벨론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눈앞에 있는 거대한 바벨론 무너진다라는 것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들은 그렇게 믿었던 거지요. 그리고 역사의 고대 바벨론 어떻게 됐습니까? 멸망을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절에 보면 영적 바벨론 세상도 무너질 것이라는 예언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 18장 2절에 보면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취하여 세상을 노래하는 삶을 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 매일 울어요? 그럼 매일 울어야 될까요? 아닙니다. 바벨론 세상에 취하여 살아서는 안 되지만 매일 울란 얘기가 아니라 세상 가운데, 바벨론과 같은 그 세상 가운데 열심히 살아야 한다라는 거지요. 일 안 하고 밥 안 먹고 살 수 없지요. 바벨론으로 잡혀간 포로들 중에는 하나님께서 당장 자신들을 구원해 줄 거라는 믿음을 가진 사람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바벨론에서 오래 살 각오를 하라고 이미 말씀했어요. 그 말은 뭘까요? 거기에서 결혼하고 집을 짓고 자녀 낳고 든든히 집을 짓고 살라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인 말씀이었을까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셨기 때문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셔서 오랜 기간 돌이키지 못하도록 하는 것 아닌가라는 그 충격을 받았을지 모르겠지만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지금 이스라엘이 나라를 잃고 포로로 잡혀가는 것은 이스라엘을 정결하게 다시 세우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오는 고난들은 우리를 하나님이 심판하고 멸망시키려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또 주의 뜻 가운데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겁니다. 빨리 돌아가게 해달라는, 그리고 원수를 갚아달라고만 기도하면 응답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지만 근 시간이 아니라 70년 뒤의 일이지요. 그러므로 지금은 바벨론에서라도 열심히 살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이 있기 때문에 세상과 함께 동조할 수 없기 때문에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세상 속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지만 오늘은 이 세상에서 최선을 다하여 살아야 하는 거지요. 그러나 무슨 힘으로 삽니까? 무슨 힘으로 열심히 살까요? 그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힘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분명히 바벨론에서도 함께 하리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사야 43장 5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그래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에 살지만 우리의 왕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한 사모님이 마태복음 20장을 묵상하면서 쓴 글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오지요. 품꾼들을 데리고 온다 이른 아침에, 그리고 3시에, 6시에, 9시에, 11시에 가서 데리고 와요. 근데 맨 나중에 온 사람부터 정산을 하지요. 한 데나리온씩을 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맨 처음에 온 사람들이 불평하기 시작을 합니다. 원망하기 시작을 하지요. 이 사모님 말씀 묵상하는 중에 그 한 데나리온이 무엇일까 묵상을 했는데 그 한 데나리온이 예수님이라는 것이 깨달아졌다라는 그 이야기를 썼어요. 자, 그 내용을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예수님께서 그 데나리온 모두에게 준 구원, 그게 바로 나야 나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전에는 데나리온은 돈이었고 열심히 주를 위해 봉사하면 그 대가로 천국에서 받는 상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내가 받고 싶은 상은 오직 한 분 예수님이십니다. 그동안 남들보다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고 가난하다고 느껴지면 우울했습니다. 열심히 충성했는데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두시나 억울했고 슬펐고 불평했습니다. 그러나 받은 것이 예수님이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그보다 더 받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먼저 받든 나중에 받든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공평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예수님 아름다우십니다. 성령님 그 비밀이 너무 고상합니다. 오직 바라는 것이 예수님뿐이니 불평도 낙심도 넘어질 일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받았습니다. 한 데나리온 예수 그리스도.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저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사모님 받은 은혜, 여러분들 우리는 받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도 이미 있는, 또 우리가 받고 누리고 있는 은혜이지요. 주님을 바라보면 세상에서도 찬양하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더 다른 것을 구하고 다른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마음을 빼앗기다 보니 충분치 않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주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나에게 부족한 것이 자꾸 느껴지니까 거기에 대한 불평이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외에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면 예수님이 두 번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요. 내 삶에 예수님으로 풍성하면 그것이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줄 믿습니다. 바벨론 세상에 살지라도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다니엘은 울고만 살지 않았지요. 그는 기도 중에 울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가장 탁월한 총리였습니다. 시편 57편에 보면 사울 왕을 피하여 도망 다니던 다윗이 굴 속에서 잠을 자고 새벽에 드린 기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다윗이 새벽에 일어나서 쫓기면서 일어나서 어떠한 마음으로 일어났을까요? 오늘 잘못해서 붙잡히면 오늘 죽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윗은 일어나서 동굴 바닥에 엎드려 기도하기 시작을 하지요. 시편 57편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하며 눈물로 기도합니다. 살려달라는 거지요. 그런데 기도가 갑자기 바뀌어요.
57편 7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이것이 우리의 찬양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쫓겨남을 당하고 또 죽을 것 같은 환경 가운데에서 주님 앞에 살려달라 기도하다가도 예수님 한 분만 내 삶에 있으면 이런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지요. 주님은 우리에게 울라고만 하지 않습니다. 또한 찬양하라고 합니다. 울 일이 계속 일어납니다. 눈물이 마를 날이 없지요. 우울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마음이 달라져요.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날마다 탄식과 원망과 두려움과 염려와 애통함으로 그칠 수 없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가운데 주를 만나게 되고 또 주를 바라보기 시작을 하면 감사와 확신과 기쁨의 노래가 우리의 삶으로 또 우리의 입술로 드러나기 시작을 하지요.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이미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한 스코틀랜드의 한 목사님이 집회하러 가시다가 묵었던 그 여관이지요. 거기서 한 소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소녀에게 매일 주님 저 자신을 보여주세요라고 기도하라고 이제 그 소녀한테 권해 주었대요. 그리고 얼마 후에 다시 그 여관을 들렸는데 그 여관 주인을 만났는데 그 여관 주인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그 소녀가 목사님 만나고 버릇이 나빠졌다고 불평하더래요. 밤없이 울기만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목사님이 다시 그 소녀한테 이런 말을 남깁니다. 기도할 때 이제부터 주님 저에게 당신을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라 하고 이제 이 목사님 잊어버린 거예요. 집회하러 다니다가 한 몇 년 후에 한 여인이 이 목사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목사님한테 저 기억하세요? 라고 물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모르지요. 많은 사람 만나니까. 그랬더니 자기가 여관에 있었던 그 소녀였다고 고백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목사님 첫 번째 기도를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께 저 자신을 보여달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제 추악한 모습을 보여주셨고 저는 제 죄가 너무도 압도적이어서 슬픔과 두려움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다시 오셔서 주님 저에게 당신을 보여주세요라고 기도하라 하셔서 그렇게 기도하자 하나님은 그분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말입니다. 저는 저의 죄짐이 모두 사라지고 비로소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바벨론 세상에서 성도가 살 힘은 주님을 바라보는 그 힘 가운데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소녀와 같이 늘 울 수밖에 없는 내 죄를 볼 때, 내 자신을 볼 때에도 그 죄밖에 보이지 않고 또 그 죄로 인해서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 다시 주를 바라보게 되면 우리 안에 새로운 희망과 소망이 넘쳐나게 되는 거지요. 스코틀랜드 설교자인 맥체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 예수를 힘써 바라보십시오. 자신을 한 번 주목할 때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10번 주목하십시오. 우리는 반대지요. 10번 나 자신을 볼 때 예수님을 한 번 보기도 쉽지 않지요. 그런데 이 목사님은 자신을 한 번 볼 때 예수님을 10번 보래요. 그리스도는 참으로 사랑스러운 분이십니다. 무한한 위험 가운데 계시면서도 죄인들을 향해 한없는 은혜와 자비를 베푸십니다. 죄인의 괴수에게조차 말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미소를 한껏 누리십시오. 그분의 빛나는 광채에 온 몸을 녹이십시오. 사랑으로 당신을 주목하여 보시는 온유한 시선을 느끼면서 전능하신 그분의 품에서 쉼을 얻으십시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평생 한두 번 이런 은혜 체험 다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지난날의 은혜로 오늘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지난 과거의 신앙과 믿음과 그 은혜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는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살아가는 거지요. 과거에 묶여있는 신앙이라면, 과거의 신앙의 은혜 갖고 오늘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의 그 신앙의 모습은 쉽게 넘어지고 쉽게 무너지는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주님은 오늘 만나야, 그 은혜는 오늘 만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여야 오늘 풍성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지요. 이번 추석을 지나면서 좀 더 어떠셨습니까? 풍성하셨습니까? 때로는 가족들과 함께 풍성한 시간들을 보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그 풍성함 가운데 예수님이 빠져 있었다면 그것은 풍성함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지요. 아무도 없었고 나 혼자 있었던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추석에 홀로 외로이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것이 은혜인 것은 홀로 있을 때 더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다면, 그 시간 주님이 함께하는 시간이었다면 오히려 그 시간이 더 복된 시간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빼고는 우리는 이야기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예수님이 그 삶의 중심에 있지 않을 때가 더 많지 않은지, 오히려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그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 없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 돌이켜볼 필요가 있는 거지요. 가족들이 늘 주님을 바라보며 산다면 그 가정에 어떤 어려움이 생길 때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공동체의 그 인원들이 다 주님을 바라보며 산다면 모일 때마다 얼마나 큰 은혜를 누리겠습니까? 교인들이 주님을 바라보고 산다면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그 예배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은 사람의 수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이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인지 아닌지에 달려있는 거지요. 이 마지막 때는 환경과 상황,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 상황 가운데 그냥 거기서 울고만 있는 그와 같은 상황들이 우리에게 닥쳐올 겁니다. 하지만 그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 바라보며 그 상황 가운데에도 주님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 때에 이 마지막 때에 새 힘을 얻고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 주를 바라보는 우리들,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애국자가 되어야 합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주와 동행한다면 이 나라는 주와 동행하는 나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요. 목사 아들이 잘 믿는 그분이 장로님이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진화론하고 창조론, 진화론이 진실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걸 창조를 어떻게 증명할 수 있냐고. 그놈이 내 아들이면 당장 불러다가 다리 몽둥이 한번 부러뜨려 놓고 이게 일단 병원에 집어넣어 놓고 못 도망가게 해놓고 계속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의 모임의 삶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 숨쉬는 그런 삶을 살아낼 때에 이 땅 가운데 소망이 있는 거지요. 우리 모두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주인이 되신다면 이 땅이 아무리 살기 힘들고 어렵다 얘기하고 여러 가지 환경이 어렵다 하더라도 하나님 반드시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시고 이 땅 가운데 힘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나라를 쓰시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눈물밖에 나오지 않는 형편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또 한 주간, 또 한 주간 주님을 바라보며 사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눈이 열리고 그 믿음이 다시 회복되어질 때 그 가정은 힘들고 어려운 그 시기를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수해주고 나눠줘야 될 모습은 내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자녀에게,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깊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자녀에게 믿음과 신앙을 나눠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인 줄 믿습니다. 다 같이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가족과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